자치구 최초의 스타일 브랜드 미미위 강남을 출시했습니다. 2020 영동대로 카운트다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신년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2020년 경자년 강남구 시무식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입니다. 쥐의 해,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해 강남구는 주요 현안 과제를 해결하고 대외 기관으로부터 수상을 받는 등 민선 이후 다양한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올 한 해에도 구민 여러분과 구정의 발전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구민 여러분도 2020년 지혜의 수호를 받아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그럼 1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 시작합니다. 강남구가 자치구 최초의 스타일 브랜드 미미위 강남을 출시했습니다. 미미위 강남은 나, 너, 우리가 함께하고 배려하며 존중하는 품격 강남이란 뜻으로 앞으로 강남구가 미미위 강남을 통해 이웃과 함께하고 어울려 사는 지역 공동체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7일 서울시청에서 자치구 최초의 스타일 브랜드 미미위 강남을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타일 브랜드는 도시 고유의 매력과 정체성을 간결하고 함축적으로 표현한 도시 브랜드로 미미위 강남은 나, 너, 우리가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품격 강남이란 뜻으로 당신은 또 다른 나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너를 미로 표현했습니다. 강남구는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나 공사장 가림막 등 공공시설물부터 옥외 조형물, 공원, 주요 거리 등의 미미위 강남 로고를 적극 활용할 계획이며 로고가 들어간 티셔츠, 모자, 머그컵, 에코백 등 기념 상품도 판매할 예정입니다. 미미위 강남을 통해 강남구가 이웃과 함께하고 어울려 사는 지역 공동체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강남구에서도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2020 영동대로 카운트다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9회째를 맞은 이번 행사에는 2019년 기해년 마지막 날인 31일 밤부터 새해 첫날까지 삼성동 코엑스 야외광장 앞 영동대로 일대에서 2020 영동대로 카운트다운 행사를 열었습니다.
강남구가 2019년 기해년 마지막 날인 31일 밤부터 새해 첫날까지 삼성동 코엑스 야외광장 앞 영동대로 일대에서 2020 영동대로 카운트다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9회째를 맞은 이번 행사에는 약 5만 명의 시민들이 모여 축제 분위기 속에서 새해를 기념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송가인, 윤도현 밴드, 다이나믹 듀오, 터보, 하하앤스컬, 마이티 마우스 등 인기 가수의 공연을 비롯해 다양한 사전 온오프라인 이벤트로 구성됐는데요. 특히 새해맞이 카운트다운 순간에는 시민들이 새해 소망을 담아 스마트폰 플래시를 켜는 위시 라이트 세레머니와 함께 불꽃쇼와 대형 옥외 LED를 활용한 미디어 영상쇼가 어우러져 영동대로를 환히 밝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축제 분위기 속에서 맞이한 2020 경자년, 그 힘찬 기운을 받아 모두의 새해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2020 경자년을 맞아 1월 7일 코엑스에서 모두가 행복한 도시 강남을 주제로 구민과 함께 행복을 축원하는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나, 너, 우리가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품격 강남을 만들어가겠다라는 뜻의 새로운 스타일 브랜드 미미위 강남을 선포하며 강남구의 비전을 소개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강남구가 2020 경자년을 맞아 1월 7일 코엑스에서 모두가 행복한 도시 강남을 주제로 구민과 함께 행복을 축원하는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인사회에는 지역 국회의원과 구민 등 1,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부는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주요 내빈 화합 퍼포먼스, 국외 자매도시 축하 메시지 및 주민 새해 소망 인터뷰 영상 상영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2부에서는 정순균 구청장이 신년사를 발표하고 새로운 스타일 브랜드 미미위 강남을 선포하며 강남구의 비전을 소개했습니다. 나, 너, 우리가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품격 강남을 만들어가겠다는 뜻의 미미위 강남 스타일 브랜드처럼 이날 각계각층 구민 40명이 합창단과 함께 선보이는 퍼포먼스를 통해 소통과 화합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맞아 지난 2일 강남구청 로비에서 2020년 경자년 강남구 시무식이 개최됐습니다. 기분 좋은 변화, 품격 있는 강남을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있는 강남구답게 형식적이고 관례적인 기존의 시무식에서 벗어나 문화공연을 즐기고 강남구청의 직원과 간부들이 함께 소통하는 자리로 이루어졌습니다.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맞아 지난 2일 강남구청 로비에서 2020년 경자년 강남구 시무식이 개최됐습니다. 기분 좋은 변화, 품격 있는 강남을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있는 강남구답게 형식적이고 관례적인 기존의 시무식에서 벗어나 문화 공연을 즐기고 강남구청의 직원과 간부들이 함께 소통하는 자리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시무식에서 정순균 강남구청장은 지난 2019년에 강남구청이 이룩한 성과를 토대로 2020년에는 강남구를 본격적인 스마트시티로 업그레이드하고 생활 SOC를 확대하는 등 강남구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난 1년 반 동안 기반을 다지고 체질을 바꿨다면 이제는 여러분과 힘을 합쳐 기분 좋은 변화를 통해 강남을 품격 있는 글로벌 국제도시로 정립시켜야 할 때라고 전했습니다. 구체적인 2020년도 구정 방향과 주요 정책들로는 첫째, 쾌적한 도시 환경을 위한 미세먼지 관리 시스템 구축, 하수 악취 저감 장치 설치 등의 환경 개선과 CCTV 설치 및 재난안전대책 개선을 통한 살기 좋고 안전한 필환경 도시. 둘째, 강남구의 새로운 이미지 메이킹을 위한 미미위 강남 캠페인, 스타트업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 힐링센터, 체육시설 건립 등 강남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사람들이 먼저 찾아올 수 있도록 만드는 미래형 매력도시. 셋째, 아이들이 걱정 없이 뛰어놀 수 있는 강남 SOS 공동육아 돌봄 카페 개장 및 부모의 양육 부담을 경감시키는 지원 사업, 장애인 무료 셔틀버스 및 교육센터 건립 등 장애인들을 위한 복지사업 추진, 품격 있는 강남다운 최적 생활을 보장하는 포용복지도시. 마지막으로 지역 현안을 주민이 주도하는 마을 공동체 조성 사업 및 인재 양성을 위한 메이커 스페이스의 지속적인 설치 운영, 강남구 인터넷 수능방송 내실화 등 평생학습도시 조성으로 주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감 행정도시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2020년 경자년, 강남구는 더 적극적인 노력으로 구민이 체감하는 성과를 창출해 구민 모두가 행복한 도시 강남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14일부터 23일까지 강남 개포, 영동, 도곡시장에서 설 제수용품과 다양한 농수축산물을 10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시장별로는 제로페이 이용 또는 일정 금액 이상 구매 고객에게 장바구니, 쇼핑용 캐리어, 떡국용 떡 등을 증정하는데요. 할인 판매와 경품 증정 외에도 시장을 방문한 시민과 상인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행사도 개최됩니다. 강남 개포시장은 20일, 영동 전통시장은 14일부터 23일까지, 도곡시장은 17일에 열리니까요. 참고하셔서 제수용품도 싸게 사고 민속놀이도 즐겨보는 일석이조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질병관리본부가 13일부터 만성 BC형 간염, 간경변 등 만성 간질환자에 대한 A형 간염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무료 접종 대상은 만성 간염, 간경변증, 간섬유증, 담관염 등으로 진료를 받은 적이 있는 20대에서 40대 고위험군인데요. 이번 무료 예방접종은 사망률이 높은 고위험군의 질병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실시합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접종 대상자에게 개인별 알림 문자와 안내문을 발송할 예정으로 안내를 받은 대상자는 보건소 또는 지정의료기관을 방문하면 됩니다. 봄을 재촉하는 2월, 클래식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공연이 강남구에서 펼쳐집니다. 2월 6일 오전 11시 2020년 첫 번째 강남문화재단 클래식 품격 콘서트가 강남구민회관 2층 대공연장에서 열리는데요. 이번 공연은 국내외에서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성기선 상임지휘자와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연주합니다. 공연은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며 2월 4일까지 강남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공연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하면 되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사랑은 줄수록 좋고 감사는 할수록 좋고 목표는 클수록 좋습니다. 2020년 경자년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하루에 한 번씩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행복은 사랑과 감사로부터 시작되는 축복입니다. 많이 웃으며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